어젯밤에도 수면제 한 알을 손에 쥐고 한참을 망설이셨습니까? 처음엔 그저 잠이 안 와서 먹었는데 지금은 약이 없으면 불안해서 잠보다 약부터 찾게 되진 않으셨습니까? 그 절박한 마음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약을 아무리 먹어도 우리 뇌는 더 이상 깊은 잠을 자지 못합니다. 그건 잠이 아니라 약물로 뇌를 강제로 끄는 화학적 마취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무작정 수면제 끊으세요 같은 무책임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대신 왜 약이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오늘 밤부터 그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 단 하나의 저녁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모르면 아무리 비싼 영양제를 먹어도 잠은 더 얕아지고 깨는 시간은 더 빨라집니다. 반대로 이 타이밍 하나만 제대로 맞추면 오늘 밤부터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먹느냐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이 바로 이 타이밍에서 치명적인 실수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본인이 첫째, 잠드는데 한 시간 이상 걸리는 유형인지, 둘째, 자다가 두 번 이상 깨는 유형인지, 셋째, 새벽에 너무 일찍 눈이 떠지는 유형인지 딱 구분되실 겁니다. 그리고 각 유형별로 오늘 밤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해결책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댓글에 본인이 어떤 유형인지 하나만 적어두세요. 이 영상은 약을 늘리기 전에 반드시 한 번은 보셔야 할 여러분의 생존 지침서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혹시 수면제를 먹고 잔 다음날 아침 개운하게 일어나 본 적이 언제입니까? 아마 기억조차 나지 않으실 겁니다. 오히려 머리가 묵직하고 마치 물속을 걷는 것처럼 멍한 느낌이 오후까지 이어지지 않습니까? 많은 환자분들이 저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선생님, 약을 먹어서라도 일단 잤으면 된 거 아닙니까? 안 자는 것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과연 그럴까요? 의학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증상, 즉 자주 깨고 새벽에 눈이 떠지고 아침에 피로가 풀리지 않는 이 현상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가 잠드는 기능 자체를 포기하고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우리가 흔히 처방받는 수면제나 수면 유도제들은 전문 용어로 가바라는 뇌신경 전달 물질에 작용합니다. 쉽게 말해 뇌세포가 활동하지 못하도록 강제로 억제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수면의 파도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정상적인 수면은 일 단계 얕은 잠에서 시작해 사 단계 아주 깊은 잠, 그리고 꿈을 꾸는 렘수면까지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며 순환합니다.
이 과정에서 뇌에 쌓인 치매 유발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청소되고 손상된 기억세포가 복구됩니다. 하지만 약물로 만들어진 잠은 이 수면 구조를 찌그러뜨립니다. 가장 중요한 깊은 수면 단계가 사라지고 뇌는 밤새도록 얕은 잠인 일 단계, 이 단계에서만 머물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눈을 감고 있으니 자는 것처럼 보이지만 뇌파를 찍어보면 깨어 있을 때 나오는 베타파가 섞여 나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밤새도록 뇌는 쉬지 못하고 마치 엔진을 켜놓은 채 주차해둔 자동차처럼 공회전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십 년을 약 먹고 자도 뇌는 단 하루도 제대로 쉰 적이 없는 겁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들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그것, 바로 기억력 저하와 인지 기능 장애가 찾아옵니다. 어제 먹은 점심 메뉴가 기억나지 않고 가스불 끄는 걸 자꾸 깜빡하시나요? 그건 건망증이 아닙니다. 뇌가 밤새 청소되지 못해서 노폐물이 쌓여가고 있다는 비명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약에 대한 의존성입니다. 우리 뇌는 아주 똑똑해서 외부에서 강제로 억제 신호가 들어오면 그에 저항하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약 반 알로도 눌러졌던 뇌가 어? 자꾸 나를 끄려고 하네? 그럼 나는 더 세게 버텨야지 하면서 각성 회로를 더 강하게 돌립니다. 이것이 바로 내성입니다. 결국 한 알이 두 알 되고 두 알이 세 알 되고 나중에는 약을 한 주먹 먹어도 눈이 말똥말똥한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아마 약이 한 알에서 두 알로 넘어가려는 그 경계선에 계시거나 이미 약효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단계일 겁니다. 정말 다행인 것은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뇌세포가 완전히 파괴되기 전 지금 이 단계에서만 우리는 방향을 돌릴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약을 당장 끊으라는 무모한 도전이 아닙니다. 약이 없으면 뇌가 스스로 잠들지 못하는 그 고장난 시스템을 고치자는 겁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유일한 조건, 지금부터 실제 사례를 통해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두 명의 육십 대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두 분의 사례를 들으시면서 나는 지금 어느 쪽에 가까운가를 스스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환자, 예순다섯 살 박철민 님입니다. 박철민 님은 삼 년 전 정년퇴직 후 불면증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동네 내과에서 가장 약한 수면제를 처방받으셨죠? 약 먹으면 잘 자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나자 새벽 세 시면 어김없이 눈이 떠졌고 다시 잠들지 못하는 날들이 늘어났습니다. 불안해진 박철민님은 병원을 옮겨 더 강한 약을 달라고 요구했고 결국 수면제 두 종류의 신경안정제까지 추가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박철민님은 하루에 세 시간도 못 주무십니다.
낮에는 멍한 상태로 소파에만 앉아 계시고 우울감까지 겹쳐 사람 만나는 것도 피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환자, 예순일곱 살 최순자 님입니다. 최순자 님도 박철민 님과 똑같이 삼 년 동안 불면증을 앓았고 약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저를 찾아오셨을 때도 선생님, 약 없으면 무서워서 못 자요 라고 하셨죠. 하지만 최순자님은 제 처방을 듣고 딱 하나, 저녁 생활 패턴을 바꾸셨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패턴을 바꾼 지 정확히 삼 주 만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잠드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리던 것이 이십 분으로 줄었고 밤새 네 번 화장실 가던 것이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지금은 수면제를 반 알로 줄이셨고 이제는 약을 안 먹어도 졸릴 때가 있다라며 웃으십니다. 자, 두 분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나이도 비슷하고 불면증 기간도 비슷하고 병원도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런데 왜 한 분은 약이 세 배로 늘어났고 한 분은 약을 끊어가고 있을까요? 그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저녁 타이밍에 있었습니다. 박철민님은 잠이 안 올까봐 불안한 마음에 저녁 식사를 늦게까지 천천히 하셨고 밤 아홉 시가 넘으면 배가 고프면 잠이 안 온다며 따뜻한 우유나 과일을 챙겨 드셨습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수면제를 드셨죠. 반면 최순자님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녁 식사 시간을 앞당기고 그 이후에는 물 외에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뇌가 잠들 준비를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약을 드셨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삼 년 뒤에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박철민님의 뇌는 밤마다 소화 기관이 움직이느라 쉴 틈이 없었고 약물로 억지로 재우려니 충돌이 일어나 뇌신경이 더 망가진 겁니다. 반면 최순자님은 뇌가 자연스럽게 멜라토닌을 뿜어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뒤에 잠을 청했기 때문에 뇌가 스스로 기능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박철민 님의 길을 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최순자님의 길을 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만약 박철민 님의 모습이 내 모습 같다면 지금 당장 집중하십시오. 도대체 우리 뇌는 언제 잠들 준비를 하는지 그 비밀을 이제 밝혀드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침대에 누워서 눈을 감으면 그때부터 수면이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수면은 침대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수면의 질은 이미 여러분이 숟가락을 놓는 저녁 식사 시간에 결정됩니다. 이것을 이해하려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와 수면 압력이라는 개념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 뇌에는 식교차 상핵이라는 아주 정밀한 시계가 들어 있습니다. 이 시계는 빛과 식사 시간을 통해 지금이 활동할 시간인지 잘 시간인지를 판단합니다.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 뇌는 아, 밤이구나라고 인식하고 낮 동안 쌓인 피로 물질인 아데노신과 협력하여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분비할 준비를 합니다. 이 준비 과정이 일어나는 구간, 즉 활동 모드에서 휴식 모드로 바뀌는 전환 구간이 바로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 사이입니다. 이 전환 구간에 뇌가 필요로 하는 것은 딱 하나, 안전한 종료 신호입니다. 마치 비행기가 착륙하기 위해 고도를 서서히 낮추고 바퀴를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신호는 자극의 차단과 체온의 저하입니다. 그런데 수면제는 어떻습니까? 비행기가 아직 하늘 높이 날고 있는데 엔진을 갑자기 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당연히 비행기는 추락하겠죠? 그게 우리가 겪는 기절 같은 잠입니다. 추락한 비행기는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자연스러운 수면은 비행기가 활주로에 부드럽게 내려앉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약으로 엔진을 끄기 전에 먼저 비행기의 고도를 낮춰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올바른 저녁 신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수면제는 잠을 만들어내는 마법의 가루가 아닙니다. 단지 뇌의 활동을 강제로 낮추는 억제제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가 스스로 잠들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약만 먹는 것은 엑셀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것만큼이나 뇌에 치명적인 손상을 줍니다. 무엇을 먹느냐보다 백 배 중요한 것이 언제 뇌에 신호를 주느냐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구십구 퍼센트의 시니어 분들이 이 신호를 엉망으로 만들고 계십니다. 그것도 아주 건강한 행동이라고 착각하면서 말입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과 상담하다 보면 정말 안타까운 순간이 많습니다. 본인은 잠을 자려고 엄청나게 노력하는데 그 노력이 오히려 잠을 쫓아내고 있을 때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실수가 바로 잠에 좋다는 음식을 자기 직전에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송이나 유튜브에서 이런 말 많이 들으셨죠? 따뜻한 우유가 숙면에 좋다. 바나나에 트립토판이 많아서 잠이 잘 온다. 타트체리가 멜라토닌 그 자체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성분만 보면 맞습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틀리면 이것들은 전부 독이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잠이 안 와서 밤 열 시, 열한 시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데워 드셨다고 칩시다. 마음은 편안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몸속에서는 전쟁이 시작됩니다. 우유가 위장에 들어가는 순간 위장은 이것을 소화시키기 위해 위산을 분비하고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위장이 운동하려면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뇌는 혈액을 위장으로 몰아줍니다. 자, 아까 제가 비행기가 착륙하려면 종료 신호가 필요하다고 했죠? 그런데 위장이 운동을 시작하면 뇌는 어, 음식이 들어왔네? 아직 활동할 시간인가 보다라고 착각하고 다시 엔진을 켜버립니다. 더 심각한 건 호르몬의 문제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이를 조절하기 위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문제는 이 인슐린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과 상극이라는 점입니다. 인슐린 수치가 높으면 멜라토닌은 절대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결국 여러분은 잠에 좋다는 우유를 마심으로써 몸속의 천연 수면제인 멜라토닌을 쫓아버린 꼴이 되는 겁니다. 과일은 괜찮을까요? 더 나쁩니다. 밤에 깎아 드시는 사과, 배, 심지어 토마토까지 과일의 당분은 밤에 섭취하면 즉각적으로 혈당을 튀게 만들고 이는 자다가 소변을 마렵게 하는 야간 빈뇨의 주범이 됩니다. 화장실 가고 싶어서 깨는 게 아니라 혈당이 튀고 인슐린이 날뛰니까 뇌가 놀라서 깨는 것이고 깬 김에 화장실을 가게 되는 겁니다. 건강식이니까 괜찮겠지. 배가 너무 고프면 잠이 안 오니까 조금은 먹어야지. 이런 생각들이 여러분의 수면제를 두 알, 세 알로 늘리고 있는 주범입니다. 좋다고 챙겨 먹은 그 한 입이 오늘 밤 여러분의 뇌를 밤새도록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 정말 억울하고 무섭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결책은 의외로 너무나 간단합니다. 복잡한 수면 위생 다 지키기 어렵습니다. 매일 운동해라, 반신욕해라, 명상해라 알면서도 못하는 게 현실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딱 하나만 제안합니다. 이것만 지키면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저절로 해결됩니다. 그것은 바로 잠들기 전 사 시간 공복 유지입니다. 이것은 타협할 수 없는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왜 하필 네 시간일까요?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나서 위장이 완전히 비워지는 데 걸리는 시간이 평균 네 시간입니다. 위장이 비워져야만 일어나는 기적 같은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심부 체온의 저하입니다. 사람이 잠들기 위해서는 몸속 깊은 곳의 체온, 즉 심부 체온이 평소보다 영 점 오 도에서 일 도 정도 떨어져야 합니다. 이 체온이 떨어지는 순간이 뇌에게는 이제 진짜 잘 시간이다라는 가장 확실한 방아쇠가 됩니다. 그런데 뱃속에 음식이 남아있으면 소화열 때문에 체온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아무리 수면제를 먹어도 뇌가 저항하는 이유가 바로 이 체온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실천해 보십시오. 밤 열한 시에 주무신다면 저녁 식사는 반드시 일곱 시 이전에 끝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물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입에 대지 마십시오. 약 먹을 때 속 쓰릴까봐 우유 한 잔 하는데 절대 안 됩니다. 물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공복 네 시간을 지키고 침대에 누우시면 처음 며칠은 배가 고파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삼 일만 지나보십시오. 위장이 텅 빈 상태에서 체온이 뚝 떨어질 때 뇌에서 멜라토닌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오는 그 느낌, 수면제 없이도 눈꺼풀이 천근만근 무거워지는 그 기분 좋은 나른함을 반드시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마다 불면의 양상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세밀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댓글에 적으신 본인의 유형을 확인하시고 딱 하나만 추가로 실천해 보십시오. 첫째, 잠드는데 한 시간 이상 걸리는 입면장애 유형. 이런 분들은 뇌가 과도하게 긴장해 있고 체온이 잘 떨어지지 않는 분들입니다. 공복 네 시간을 지키시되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십시오. 반신욕도 좋지만 번거롭다면 샤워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핵심은 따뜻한 물로 체온을 살짝 올렸다가 밖으로 나왔을 때 체온이 식으면서 급격하게 떨어지는 그 낙차를 이용하는 겁니다. 샤워하고 나오면 나른해지는 그 느낌, 그게 바로 수면 신호입니다. 둘째, 자다가 두 번 이상 깨는 수면 유지장애 유형, 가장 괴로운 유형이죠. 이런 분들은 혈당 스파이크가 문제입니다. 자다가 혈당이 뚝 떨어지면 뇌는 비상사태로 인식하고 코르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을 뿜어내서 사람을 깨웁니다. 이런 분들은 저녁 식사 메뉴를 바꾸셔야 합니다. 흰 쌀밥이나 면 요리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드시고 마그네슘이 풍부한 쌈, 채소를 많이 드세요. 혈당을 천천히 오르내리게 해서 밤새 뇌가 놀라서 깨는 일을 막아줍니다. 셋째, 새벽에 너무 일찍 눈이 떠지는 조기 기상 유형. 새벽 세네 시만 되면 눈이 떠져서 멀뚱멀뚱하신 분들입니다. 이건 생체 시계가 너무 앞당겨진 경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흔한 현상이죠. 이런 분들은 저녁 식사 후에 바로 눕거나 어둡게 있지 마시고 저녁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밝은 형광등 아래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텔레비전을 보십시오. 아직 밤이 아니다라는 신호를 줘서 멜라토닌 분비 시간을 뒤로 미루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가 되셨나요? 잠들기 전 네 시간 공복은 기본 중의 기본이고 여기에 본인 유형에 맞는 팁 하나를 더하는 겁니다. 이것만 지키셔도 약을 늘리지 않고 오히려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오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당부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수면제 끊어야지 하고 약을 쓰레기통에 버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갑자기 약을 끊으면 우리 뇌는 엄청난 반동을 일으켜서 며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는 끔찍한 반동 불면증이 올 수 있습니다. 심하면 발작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저녁 루틴을 먼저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서 어, 약을 먹었는데 너무 졸리네, 아침에 잘 못 일어나겠네 하는 순간이 오면 그때가 바로 약을 줄일 타이밍입니다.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약을 반 알씩 아주 천천히 줄여나가셔야 합니다. 불면증, 정말 지독하고 외로운 싸움입니다. 가족들도 모르는 그 고통, 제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단지 잠드는 법을 잠시 잊었을 뿐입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저녁 숟가락을 일찍 놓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십 년, 이십 년 후의 뇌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에 잠 못 이루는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 주십시오. 댓글에는 오늘 밤부터 실천할 단 한 가지 습관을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약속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